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그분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지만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을 들어보셨습니까? 생명의 떡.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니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생명의 떡은 사람의 생명 공급이 되시기 위해 음식의 형태로 오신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에서 배고픔은 사람의 불만족스러운 상태를 가리킵니다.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음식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는 생명의 떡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접촉할 때마다 여러분은 즉시 만족하게 됩니다. 세상의 빛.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사람은 결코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입니다. 생명의 빛은 사람 안에 있는 생명의 느낌이자 빛 비춤입니다. 이 빛이 사람을 죄에서 해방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실 때마다 빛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빛이신 그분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십니다. 선한 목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들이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지만 주님은 그분의 양들을 구속하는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 자신의 혼, 즉 인간 생명을 버리셨습니다. 이것은 양들이 그분의 신성하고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여 목자이신 그분 아래 한 양떼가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부활과 생명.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고. 부활은 생명보다 뛰어납니다. 생명으로는 존재할 수 있을 뿐이지만 부활은 어떠한 공격, 심지어 죽음의 공격도 견뎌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생명이실 뿐 아니라 또한 부활이십니다. 죽음은 그분을 붙잡아 둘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죽음을 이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길, 실제, 생명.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실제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가지 못합니다.
주님 자신께서 우리에게 생명이 되십니다. 이 생명은 우리를 실제로 이끌고 이 실제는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누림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길이 됩니다. 포도나무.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여러분은 가지들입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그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그리스도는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이 포도나무의 가지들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부임을 분명히 나타냅니다. 이것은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이십니다. 이 생명은 자라고 그 표현을 가질 수 있는 유기적인 몸이 필요합니다. 이 몸이 그리스도의 유기체이자 교회입니다.